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 황윤성 말에 이찬원 분노 폭발, 황윤성과 더 이상 이야기 안 하겠다고 선언, MC 붐 화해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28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48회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이 한치 양보 없는 보양식 쟁탈전을 펼쳤다. 이날 이찬원은 해맑은 모습으로 뽕학당 등굣길을 걸었다. 이때 공룡떼들이 갑자기 나타나 그에게 달려들었다. 다짜고짜 심신 테스트가 있었던 것. 이찬원은 깜짝이야 라고 외치며 혼비백산했다. 이를 지켜보던 임영웅, 장민호, 영탁 등이 함박웃음을 지으며 즐거워했다. 이찬원이 뒷걸음질 치자 공룡이 친절히 길을 안내했다. 이찬원은 전속력으로 뛰며 도망쳤다. 이어 그는 커피숍에 들러 주문을 하려 했다. 그러자 주문 화면 속에서 비명이 울려 퍼졌다. 이찬원은 갑작스러운 담력 테스트에 소스라치게 놀랐다. 이에 황윤성이 역시 겁쟁이야 라고 말했다. 황윤성 말에 이찬원이 너도 그럴 거야 라고 화난 척했다. MC 붐은 둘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웃음 자아냈으며 친한 친구 사이 시비 걸기 쉽다고 감탄했다. 끝으로 이찬원은 갑자기 날아오는 돌을 본능적으로 피했다. 순발력 테스트였던 것. 임영웅은 잘 피한다라며 박수를 보냈다. 영탁도 유일하게 피했어라며 감탄했다. 이찬원은 맞은 사람이 있어? 라며 어리둥절한 모습을 보였다. 시청자들은 각종 SNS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이찬원 천진난만한 모습 귀엽다. 역시 리액션 장인. 믿고 보는 예능대세 이찬원 최고. 공룡떼와 함께 달리는데 이렇게 귀엽기 있기 없기. 뽕숭아학당 웃음폭탄 시청률 요정 이찬원 덕분에 즐겁다 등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다. 심신 테스트에서는 난데없는 공룡떼와 복면 군단의 습격으로 알아보는 담력 테스트와 스티로폼으로 제작된 돌을 던져서 파악해본 순발력 테스트 등이 실시됐다. 첫 번째로 등장한 장민호는 갑작스러운 공룡떼에 귀여운 훈육을 쏟아냈고 영탁은 공룡도 따라오지 못할 속도로 전력 질주에 웃음을 안겼다. 복면 군단과 멱살잡이를 하며 용감무쌍하게 맞선 김희재와 잔뜩 질친 먹은 모습으로 소리를 지른 황윤성, 그리고 소스라치게 놀라 뒷걸음질 친 이찬원까지 트롯맨들은 각양각색 리액션을 드러냈다.
100세 인생을 주제로 시작된 본격 인생 수업은 홍육의 건강을 사수하기 위한 몸보신 특집으로 펼쳐져 흥미를 유발했다. 봄철 임금님 수라상을 차지하기 위한 1교시 수업은 플라잉 요가로 5 트롯맨이 수업을 받았고 이를 웅토그래퍼로 변신한 임영웅이 인증샷을 찍으며 대활약했다. 더욱이 해먹에 몸을 맡긴 채 이너 포즈로 노래 한 곡조를 뽑은 황윤성과 의외의 자세로 해먹에 엉겨 붙은 김희재가 폭소를 유발했다. 고난도 동작도 척척 해냈던 장민호와 영탁이 우등생으로 선발됐고 웅토그래퍼가 선정한 베스트 포토상에는 이찬원이 선정돼 임금님 수라상 만찬을 즐겼다. 2교시 집중력 첫 번째로 주의 사항 퀴즈가 진행돼 생활 속 주의사항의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출제됐다. 혼신의 다리 찢기로 돼지 버튼을 눌러 정답을 맞춰야 하는 까닭에 트롯맨들은 온몸을 불살라 정답 맞히기에 임했고 다양한 생활 속 정보를 이용한 퀴즈에 장민호, 이찬원, 영탁 등 트롯맨들이 골고루 정답을 맞춰 장어 획득에 성공했다.